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새로운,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의 출발을 이제 선포하게 되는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성막의 제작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분이시고 그런 보이지 아니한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그 왕의 통치를 따르며 살아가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의, 인간임으로 그들이 얼마나 그 하나님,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내 눈에 보는 것 같이 섬기고 따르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보면 눈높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높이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즉 하나님이 그들과 항상 함께하고 있고 내가 너희들의 모든 말을 다 들어주고 그것에 대해서 이 성소에서 이 성소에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판단도 내려주시는 것이고 그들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 명령도 하시고 또 그들의 말을 또한 하나님이 듣고 하나님이 또한 이루어주시는 그러한 상징적인 장소가 바로 성소라고, 어, 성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막을 제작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그들과 어떻게 항상 함께하고 계시는지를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그 뒤를 따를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이 성막, 성소는 오늘날에, 오늘날로 하면은 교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